누렇고 늘어져서 입지 않는 메리야스. 자, 가위로 살짝 잘라줍니다. 그리고 쫙, 쫙, 쫙 잘라주세요. 자, 하나 더. 쫙, 쫙, 쫙 계속 찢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매듭이 하나는 짧아요. 그래서 반으로 자르고 두 개를 연결시킵니다. 자, 나머지 하나 메리야스도 다 모아서 한꺼번에 쫙 잘라주세요. 그리고 두 개를 하나로 매듭을 지어줍니다. 자, 길게 되었습니다. 자, 매듭이 완성되어 가나요? 자, 이제 매듭이 완성됐으면요. 자, 화분 걸이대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매듭을, 자, 화분을 놓고요. 자, 매듭을 매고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될까요? 과연 화분을 걸 수 있을까요? 와, 하나 완성. 자, 두 번째 도전입니다. 자, 이것도 될 수 있을까요? 화분이 자꾸 가벼운데요. 자, 됐나요? 오, 완성. 두 개 완성. 자, 세 번째 도전입니다. 자, 매듭 매는 방법 잘 보이시나요? 자, 이제 몇 개를 완성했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. 일곱 개를 완성했네요.